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에베소서 오 장 십삼 절에 그러나 책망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래서 십삼 절은 에베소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고 명령하면서 어둠의 일은 은밀히 행해지고 말하기조차 부끄러운 것이라고 설명했는데, 이제 십삼 절은 이러한 은밀한 어두움의 일이 어떻게 처리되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며 빛의 기능을 드러내는 핵심적 구절이 오늘 주시는 십삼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주시는 십삼 절을 우리가 직역하면 빛이 폭로하면 모든 것이 드러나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누가복음 팔 장 십칠 절에 숨긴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는 말씀과, 또 요한복음 삼 장 이십, 이십일 절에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는 말씀과 맥을 같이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십삼 절에 책망을 받는 모든 것, 단순히 비난받는다라는 뜻이 아니라 폭로하고 드러나고 잘못을 밝힌다라는 그런 의미로서 어, 이것은 언어적 꾸지람을 넘어서 죄의 실체를 빛 가운데 드러내는 행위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빛으로 말미암아, 빛에 의해서라고 하는 그런 의미이고, 여기서 빛은 앞서 팔 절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그리스도 그분의 진리를 의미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우리가 빛 진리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드러나나니라고 하는 어, 말씀은 어, 명백해진다는 뜻이고 은폐된 것이 폭로되는 사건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다라는 것은 어, 다양한 해석이 가능하지만 일반적으로 빛에 의해서 드러난 것은 빛의 성격을 갖게 된다, 이런 의미로 이해됩니다. 즉 빛은 죄를 폭로할 뿐만 아니라 드러나는 것을 변화시켜 빛의 영역으로 옮기는 변혁적 기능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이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은 빛의 폭로적 기능을 말합니다. 빛은 어둠을 몰아내고 감추어진 죄를 드러내는 겁니다. 그래서 죄는 어둠 속에서만 힘을 가지지만 진리의 빛 앞에서는 더 이상 감출 수 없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그런 말씀이고, 두 번째로 빛의 변혁 기능을 말합니다. 즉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 된다는 것. 이 선언은 빛이 지닌 치유적, 정화적 능력을 강조합니다. 죄가 드러나는 순간 죄의 권세는 무너지고 회개를 통해 빛의 영역으로 옮겨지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세 번째로 교회의 역할인데, 교회는 세상과 단절된 피난처가 아니라 빛을 비추어 세상의 어둠을 드러내고 그 세상을 빛으로 바꿔가는 그런 공동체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는 세상의 부패와 죄를 외면하지 말고 빛 가운데 드러냄으로써 변화를 촉구해서 그 세상이 빛으로 변화되도록 힘쓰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에베소서 오 장 십삼 절은 이제 빛의 자녀로 부름을 받은 성도의 사명을 보여줍니다. 어, 그것은 빛은 단순히 죄를 폭로하는 데 머무르지 않고 은폐된 죄를 폭로해서 그것을 빛의 영역으로 끌어올리는 역할, 능력이 있어야 함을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고, 바울은 성도들이 어둠과 타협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빛을 힘입어서 죄를 드러내고 동시에 변혁을 이루는 도구로서 역할해야 함을 강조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은 이제 십일, 십이 절에서 어둠의 일들을 우리가 드러내게 되는데, 그것은 빛으로 드러내서 그 드러, 모든 것이 빛이 되어지게 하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어둠의 일을 드러내서 그것을 빛으로 변화시키는 사명을 우리가 감당해야 함을 강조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주시는 본문을 통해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다른 사람의 죄된 모습들을 밝히는 역할, 그래서 그들을 변화시키는 역할을 감당할 때 우리는 온전한 그리스도인 참된 빛이 되지만, 그러나 우리가 그런 역할, 능력, 그런 어떤 일을 감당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빛을 잃어버린, 그래서 누구도 변화시키지 못하는 아, 그런 어둠으로 우리가 소멸되는 그런 존재는 아닌가 한 번쯤 돌아보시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빛된 자로서 어둠을 밝히고 그 빛을, 어, 그 모든 어두움을 드러내서 빛으로 변화시키는 변화의 능력을 갖는, 어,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